화면이 서서히 밝아지면서 고급 요양병원의 하얀 복도가 보인다. 발걸음 소리가 쩔렁쩔렁 울려 퍼진다. 42년 전 그날 나는 딸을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박정우 회장 68세. 뇌출혈로 의식을 잃은 지 석 달째다. 하지만 하늘은 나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습니다. 가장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지방의 작은 아파트, 새벽 5시 알람 소리와 함께 일어나는 중년 여성 김순덕이다. 거울 앞에서 간병인 유니폼을 입으며 한숨을 쉰다.
재수야. 엄마 다녀온다.
방에서 나오는 건 20살 아들 박재수. 다리가 불편해 목발을 짚고 있다. 대학생이지만 등록금 때문에 휴학 중이다.
엄마, 오늘도 고생하세요. 제가 빨리 나와서 일해야 하는데.
무슨 소리야. 넌 공부만 해. 엄마가 다 해결할 거야.
하지만 순덕의 얼굴엔 걱정이 가득하다. 통장 잔고는 4만 원. 재수의 수술비 2천만 원은 아직 한참 부족하다. 같은 시각 서울 강남의 고급 병원 VIP 병실. 정호의 부인 한명숙 64세의 간병인을 기다리고 있다. 옆에는 장남 박민수 42세와 며느리 최진아 38세가 서 있다. 이번엔 꼭 괜찮은 간병인이 와야 할 텐데. 명숙이 불안해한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소개받은 분이 경력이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
진아가 달래지만 그녀의 눈빛엔 다른 무언가가 번뜩인다. 민수가 시계를 본다.
곧 오실 것 같은데.
첫 만남의 전율. 오전 9시 순덕이 병실 문을 두드린다.
안녕하세요. 김순덕입니다.
명숙이 문을 열어준다. 순덕이 병실로 들어가 침대의 정우를 보는 순간 시간이 멈춘다. 순덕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아, 아버지.
하지만 곧 정신을 차린다. 설마 그럴 리가. 명숙이 걱정스럽게 묻는다.
괜찮으세요?
네. 죄송합니다. 처음이라 좀 긴장됐네요.
하지만 순덕의 마음은 요동친다. 코 모양, 귀 생김새. 너무나 닮았다. 그날 저녁 순덕은 잠을 이루지 못한다. 계속 떠오르는 건 어린 시절 기억. 1975년 부산 달동네. 5살 순덕은 아빠와 단둘이 살았다.
엄마는 순덕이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났다.
순덕아, 아빠가 돈 벌러 서울 가야 하니 삼촌 집에서 착하게 지내고 있어라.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삼촌은 순덕을 고아원에 맡겼다. 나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순덕은 고아원에서 자라며 아버지를 기다렸다. 하지만 아버지는 오지 않았다. 일주일 후 순덕은 정우를 목욕시키다가 등에 있는 흉터를 발견한다. 심장이 멈출 뻔한다. 어린 시절 기억이 생생히 떠오른다. 5살 순덕이 화상을 입었을 때 아버지가 화상 연고를 발라주다가 실수로 자신의 등에 뜨거운 약을 쏟았던 일.
아빠. 아파?
괜찮다, 우리 순덕이.
이건 아빠가 순덕이를 지켜준 증거야. 똑같은 위치, 똑같은 모양의 흉터. 순덕은 확신한다. 정말 우리 아버지야. 순덕은 비밀리에 조사를 시작한다. 정호의 과거를 파헤쳐본다. 1975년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온 기록. 건설 일용직으로 시작해서 작은 건설업체를 차린 것. 그리고 1980년 한명숙과 결혼. 모든 게 맞아떨어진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도 발견한다. 정호는 결혼할 때 자신에게 가족이 없다고 했다는 것. 왜 나를 버리고 새 가정을 꾸렸을까? 며느리의 견제. 진아가 순덕을 의심하기 시작한다.
어머니, 저 간병인 뭔가 이상해요.
왜?
자꾸 아버님을 빤히 쳐다봐요. 그리고 물어보는 것도 이상하고.
실제로 순덕은 정호의 과거에 대해 자꾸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회장님이 젊었을 때는 어땠어요? 고향이 어디신가요? 가족분들은 서울분이신가요?
명숙은 대답하지만 진아는 불편해한다. 그때 순덕에게 병원에서 전화가 온다. 어머님, 재수가 넘어져서 다리 상태가 더 악화됐다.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영구장애가 될 수도 있다는 진단. 수술비가 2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 순덕은 절망한다. 어디서 그 돈을 구할 것인가? 그날 밤 순덕은 큰 결심을 한다. 정호에게 다가가 무릎을 꿇는다. 아버지, 저 순덕이에요. 기억나세요? 의식 없는 정호는 반응이 없다. 아버지가 부산에 두고 간 딸 순덕이요. 이제 53살이 됐어요. 순덕은 울음을 터뜨린다. 아버지, 제발 깨어나세요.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왜 저를 버리고 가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바로 그때 진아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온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진아의 차가운 목소리에 순덕이 놀라 일어선다.
그게 죄송해요.
아버지라고 했죠? 무슨 뜻이에요?
순덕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판단한다.
정말 제 아버지예요. 42년 전에 저를 두고 떠나신
진아는 비웃는다.
정신병이세요? 우리 아버님이 언제 딸이 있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모르실 거예요. 제가 너무 어렸거든요.
명숙과 민수도 들어온다. 상황을 들은 명숙이 충격받는다.
정말이에요?
하지만 진아는 단호하다.
어머니, 속으시면 안 돼요. 돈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민수가 제안한다. DNA 검사를 해보죠. 그럼 확실해질 거예요. 순덕이 동의한다.
좋아요.
저도 확실히 하고 싶어요. 하지만 진아는 반대한다.
왜 우리가 그런 걸 해야 해요? 완전히 미친 사람 취급받는 거잖아요.
명숙이 진아를 설득한다.
진아야, 그냥 해보자. 확실히 하는 게 좋겠어.
DNA 검사를 하려고 정호의 머리카락을 채취하는 순간 정호의 눈이 떨린다. 어? 아버님? 정호가 천천히 눈을 뜬다. 3개월 만에 각성이다. 모두가 놀란다. 정호가 순덕을 본다. 그리고 희미한 목소리로
순, 덕이,
정호가 기억을 되찾기 시작한다.
내가 부산에서 딸을 두고.
명숙이 충격받는다. 여보, 정말 딸이 있었어요? 정호가 눈물을 흘린다. 미안해. 순덕아. 아빠가 미안해. 정호가 과거를 털어놓는다. 1975년 그는 순덕을 두고 서울로 온 게 아니었다. 사실은 사기를 당해 빚더미에 앉았고 채권자들이 순덕까지 위협했다. 딸을 안전한 곳에 두고 돈을 벌어서 데려오려고 했는데, 하지만 몇 년 후 부산에 갔을 때 순덕은 이미 고아원에서 사라진 후였다. 미쳤듯이 찾았어. 탐정도 고용하고. 하지만 찾을 수 없었어. 명숙이 순덕의 손을 잡는다.
순덕아, 정말 미안해. 우리가 몰랐어.
진아도 사과한다.
언니, 정말 죄송해요.
순덕은 42년 만에 가족을 되찾는다. 정우가 재수의 이야기를 듣는다.
내 손자구나. 당장 수술받게 해라.
재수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난다. 최고의 의료진이 투입됐다. 몇 개월 후 순덕은 정호의 집에서 살고 있다. 재수도 다리가 완전히 나아서 대학에 복학했다.
정호는 건강을 되찾고 회사도 정상 궤도에 올랐다. 사실 진아가 처음에 반대했던 건 다른 이유가 있었다. 그녀 역시 어린 시절 입양됐던 경험이 있어서 갑작스런 가족의 등장에 자신의 위치가 흔들릴까봐 두려웠던 것. 하지만 이제는 진정한 가족이 됐다. 1년 후 가족들이 함께 부산 여행을 간다. 순덕이 어린 시절 살던 달동네를 찾아간다.
아빠, 여기서 우리가 살았어요.
정호가 옛집 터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린다.
순덕아, 아빠가 42년 늦었다.
아니에요, 아빠. 지금이라도 만났잖아요.
가족이란 무엇일까요? 피가 이어져 있다고 해서 가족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진정한 사랑이 있을 때 가족이 되는 걸까요? 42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적은 가장 평범한 일상 속에서 일어납니다. 순덕이 이제는 간병인이 아닌 딸로서 아버지를 돌본다. 재수는 의대에 진학했다. 꿈은 아버지처럼 많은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가 되는 것. 진아와 민수에게도 아이가 생겼다. 정호는 할아버지가 되어 행복해한다.
아빠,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우리 딸.